여러분은 독립운동가 안창호 선생님에 대해 아시나요?
네, 들어봤죠. 역사 시간에 뭐 자주.
역사 시간은 한 번쯤에 들어봤을 겁니다. 그럼 그 따님이신 안수산 선생님에 대해서는 아시나요?
만수?
네, 저도 잘 몰라요.
오늘 소개할 책은 그 안수산 선생님이 주인공이신 언제든지 스마일입니다. 줄거리는 이렇습니다. 어린 안수산은 독립운동을 위해 집에 자주 못 들어오는 아버지 안창호를 이해하지 못하고 원망하였습니다. 그러나 귀 잘린 아이의 사진 등 여러 계기 등으로 아버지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되며 그의 의지를 이해받게 되는데요. 딸이 독립운동가인 아버지를 점점 이해하면서 알아가게 되는 성장소설이죠. 저도 일단 이 책을 읽기 전까지는 안수산 선생님에 대해 몰랐습니다. 독립운동가는 알아도 그 가족인 안수산 선생님까지는 잘 모르죠. 게다가 그 자녀까지 독립을 위해 노력했다는 것도 이 책을 읽고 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. 게다가 안수산 선생님은 일본에게 맞섰던 아버지의 의지를 이어받아 미국에서 해군 일을 하셨답니다. 미 해군 최초의 아시아계 여성 겸 미 해군 최초의 여성 항공병기 장교랍니다. 너무 멋지지 않나요? 부녀 둘 다 독립을 위해 몸을 바쳤다는 게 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은 안수산 선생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무래도 이제 다른 나라에 있으면서도 힘든 상황에도 우리나라를 위해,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힘써줬다는 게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.
저는 아버지가 많이 집에 못 오는 상황에도 본인도 독립운동을 하려고 하는 생각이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.
가족과 독립 모두 다 신경 쓸 순 없었겠죠. 그 탓에 안창호 선생님은 가장에 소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가족을 사랑하긴 했지만요. 여러분이 만약 수산이라면 그런 아버지를 이해할 수 있었을 것 같나요?
아니요, 저는 못했을 것 같아요. 아니, 자주 들어오시지 못하는데 그거.
만약 저라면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. 동생 얼굴 한 번 못 보고 죽은 아버지를, 어머니 걱정시켜 속상하게 만드는 아버지를 이해할 수 있었을 것 같나요?
아니요, 저는
저도 이해를 못했을 것 같아요.
저는 그 자체만으로도 수산이 대단한 사람이라는 걸 느꼈습니다. 독립운동가이신 아버지가 자랑스러우면서도 가장에 소홀하다는 것에 원망을 느꼈을 겁니다. 저는 그런 수산의 내적 갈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갈등은 성장의 계기가 되었습니다. 내적 갈등을 하며 아버지를 더 알아가려고 노력했고 결국 아버지의 의지를 이어받게 됐죠. 그렇다면 다른 가족의 심정은 어떨까요?
다른 가족도 근데 억장이 막 무너지지 않았을까요?
저도 다른 가족들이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막내 필령은 아버지에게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? 저는 막내인 안필령은 아버지의 얼굴을 실제로 본 적이 없습니다. 날 때부터 아버지와 떨어져 살았고 돌아가실 때도 사진으로만 얼굴을 보셨답니다. 여러분이라면, 여러분이 필령이라면 어떤 감정이 들었을 것 같나요? 아버지를 원망했을까요?
아, 저는 근데 진짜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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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먹었을 것 같아요. 어떻게?
저도 아버지를 많이 원망했을 것 같습니다.
저희도 지금 전쟁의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. 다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려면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?
저는 이제 통일을 위해 이제 좀 통일을 위해 통일을 좀 더 통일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고 통일을 위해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통일에 관심을 가지고 통일을 하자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독립운동가들의 마음을 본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이 책엔 이런 말이 있었죠. 휘어질지언정 부러지지 않는 버드나무처럼. 이 말처럼 저희는 통일을 위해 강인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. 독립운동가들을 본받아서 말이죠. 이번에 소개한 책은 언제든지 스마일입니다. 여러 가지 감동과 교훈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. 여러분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